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주연을 맡아 스타덤에 오른 배우 변우석과 이천이십사 프랑스 올림픽에서 국민 삐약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탁구 선수 신유빈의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다. 이들 두 사람은 광고 모델로 나선 제품들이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식음료 업체들은 이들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다. 최근 업계에 따르면 변우석과 신유빈은 연일 러브콜을 받고 있다. 두 사람의 출연만으로도 대박을 예고하는 분위기가 감지된다. 특히 신유빈은 프랑스 올림픽에서 탁구 멀티 메달리스트로서의 위상을 확립한 후 먹방 장면으로 화제가 되면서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신유빈은 최근 유명 치킨 프랜차이즈 버시 치킨의 모델로 발탁되었다. 베시 치킨은 신유빈을 모델로 선정하면서 대표 메뉴인 뿌링클 출시 십 주년 기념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 신유빈이 평소 즐겨 먹는 메뉴인 뿌링클과 신유빈의 올림픽 성취가 닮아있다고 평가하며 모델 발탁 이유를 설명했다. 또한 신유빈은 지에스리테일이 운영하는 편의점 지에스이십오의 주먹밥 모델로도 기용되었고 삐약이 신유빈의 간식타임이라는 이름의 주먹밥과 컵델리 이 종을 선보였다. 이 아이디어는 신유빈이 올림픽 경기 중 어머니가 만든 주먹밥을 먹는 장면에서 착안한 것이다. 신유빈의 바나나 먹방으로도 주목을 받으며 빙그레의 가공유 대표 브랜드 바나나맛 우유의 모델로 발탁되었다. 신유빈은 광고 모델료의 일부인 일억 원을 한국초등학교 탁구연맹에 기부하여 훈훈함을 선사했다. 최근에는 스포츠스타 브랜드 평판 일 위에 기록되었으며 팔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손흥민과 김혜지를 제치고 일 위에 오르는 성과를 거두었다. 변우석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광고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종합식품기업 팔도의 제품인 팔도 비빔면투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으며 팔도는 변우석의 얼굴을 크게 내세운 신제품 패키지를 출시하였다. 이로 인해 팔도 비빔면투는 출시 이 주 만에 누적 판매량 삼백만 개를 돌파하며 큰 인기를 끌었다. 또한 변우석의 포토카드를 제작하여 비빔면 제품에 포함시키는 방식으로 팬층을 공략하고 있다. 변우석은 에스피씨 베스킨라빈스의 브랜드 모델로도 발탁되었으며 구월에는 변우석의 이름을 딴 우석이도 외계인이라는 새로운 맛의 아이스크림을 출시할 예정이다.
우석이도 외계인은 변우석이 평소 즐겨 먹는 민트 초콜릿칩과 엄마는 외계인을 조합한 아이스크림으로 에스피씨 배스킨라빈스는 이 제품의 출시를 시작으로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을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처럼 변우석과 신유빈은 각각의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광고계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업계를 뜨겁게 달굴 것으로 기대된다.